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사용 설명서. 자꾸 퍼내야 한다. 붓다가 6년 동안 고행한 전정각산 아래 불가촉 천민들이 사는 둥게스와리는 척박하고 물조차 귀한 곳이다. 오래전에 목숨줄인 우물을 매우 깊게 파서 어렵게 식수를 구했다. 그러나 우기에 마을의 온갖 쓰레기가 우물을 덮쳐 우물은 거대한 쓰레기통으로 변하고 콜레라 발원지가 될 정도로 더러워졌다. 법륜 스님이 그런 사정을 알고 마을에 100여 개의 핸드펌프를 설치해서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게 해주었다. 우물은 바싹 말랐는데 우물에서 40m쯤 떨어져 있는 둠벙은 더럽지만 오리가 물장구치고 소와 돼지가 목을 축였다. 마을 사람들이 우물물을 퍼마시지 않으면서 물구멍이 절로 막힌 것이다. 마른 우물은 우리에게 마음도 자꾸 퍼내지 않으면 말라버린다는 걸 명징하게 가르쳐 주었다. 웃음을 퍼내면 큰 웃음이 쏟아지고 사랑을 퍼내면 큰 사랑이 모아지고 적어도 배고프고 아프고 배우지 못한 이에게 우리는 마음을 자꾸 퍼내야 한다. 내일 또 만나요.